네, 어, 여러분 반갑습니다. 유튜브 설춘환 캠퍼스입니다. 아, 즐겁고 설레이는 하루입니다. 아, 시간이 정말 정말 빨리 가고 있습니다. 이제 십이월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올 한 해 또 여러분들 마지막 또 유종의 미를, 아, 거두기를 진심으로 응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식 투자는 이제는 평생 직장과도 같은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마 저도 앞으로 주식 투자를 한다면 거의 한 팔십 세까지는 재미삼아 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는데 과연 여러분들은 또 어떨까요? 저는 어제도 어, 종목을 한 천여 개 종목, 어, 필터링 하다가 오늘은 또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 저는 역사상 신고가 종목을 또 좋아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오십이 주 신고가를 뚫어야 되고 또 그러기 위해서는 육십 일 신고가, 또 그러기 위해서는 십 일 신고가를 뚫어야 되는데 오늘은 십 일 신고가를 기록한 종목 중에 여전히 추세가 좋고 실적도 좋은 그런 종목 다섯 개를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준비한 자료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아, 역사상 신고가 정말 정말 좋은 주식이죠. 이런 주식이 그냥 막 강한 탄력을 받을 가능성이 높다. 그런 역사상 신고가 종목도 아, 사실상 십 일 신고가부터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점은 꼭 기억해야 될 것으로 보이고요. 오늘은 그중에 아, 일 위부터 오 위 저 나름의 종목을 한번 골라와 보았습니다. 여러분, 어, 십 일 신고가를 기록한 종목은 단기 매매에서도 유망하고요. 사실 장기 매매에서도 유망하다라고 하는 점, 십 일 동안 일단 최소한, 아, 우상향하고 있다라고 하는 점은 굉장히 매력적이다. 자, 그러면 우리가, 어, 십 일 신고가를 기록한 종목들 어떻게 확인할 수 있을까? 자, 이거는 이제 출처 삼성증권 에이치티에스. 여기 보시면 여러분 십 일 신고가, 이십 일 신고가, 오십이 주 신고가 등등이 있는데 여기 십 일 신고가에 클릭을 하고 봤더니 이를테면 하이트진로, 기아, 가령 엘지, 엠피씨, 한솔테크닉스, 삼성전자, 또 유니캠 이런 것들이 있는 거죠. 아, 삼성전자도 칠만 삼천오백 원. 십 일 동안에 가장 주가가 지금 현재 높다라고 하는 점은 좋은 거죠, 여러분. 자, 이런 종목들이 있습니다. 지금 백사십이 개가 있어요. 그러면 저는 이제 이 백사십이 개의 종목을 기본적으로 실적이 좋은지 확인하고 그 다음에 추세가 좋은지 예, 확인을 한다는 거죠. 그 중에 오늘 다섯 개 종목을 골라와 보았다는 겁니다. 여러분 스스로도 이러한 노력 필요하다라고 하는 점 꼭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자, 십 일 신고가가 좋다라고 하는 것은 아마도 역시 추세가 좋다라고 하는 점, 어, 우리는 이제 일봉과 주봉 둘 다 추세가 우상향 또는 상승 전환 이런 종목들 상당히 좋겠다. 거기다가 절대 또 빼놓을 수 없는 것은 실적이 좋아야만 한다라고 하는 점. 여러분 실적이 좋다라고 하는 것, 이를테면 하이트진로를 한번 예를 들어보면 요거 이제 출처는 네이버 금융입니다. 자, 하이트진로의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삼 년 매출액은 조금 감소하고 증가하고 또 증가하고. 자, 올해는 영업이익이 어떻습니까? 아, 작년도보다는 좀 많이 감소하고 당기순이익도 많이 감소하고, 그러나 중요한 것은 여전히 흑자 기조인 것은 매력적. 또 부채 비율 백팔십칠, 당좌 비율 오십삼 점 칠, 유보율 이백사십은 양호하다. 이렇게 좀 볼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뭐 이 정도라고 한다면 내년 삼월까지 감사보고서, 실적은 여전히 흑자 기조. 그래서 실적과 뭐 재무상태를 보고 거래 정지가 된다거나 감사보고서가 뭐 비적정으로 나오거나 그러지는 않지 않을까, 이런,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보기도 하면서, 어제는 제가 한 십여일 전쯤에 십이월에 유망주 이십 일 종목을 올린 적이 있어요. 그 중에 한 가입자분이 태성 주식을 산 거죠. 이를테면 한 요 정도에 산 것 같아요. 요 정도에서, 예, 요 정도에서 제가 이제 언급을 했던 것 같고, 어제 상한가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는 팔았다. 나머지 이제 오십 퍼센트는 한 번 더 바라보겠다라고 하는, 아, 그런 점이 있었습니다. 진심으로 축하를 드리고요. 관건은 이제 사천이백팔십 원이네요. 그죠? 예, 여기를 뚫고 올라간다라고 한다면 더 한 번 슈팅을 때릴 수 있을 것 같고, 혹시 못 넘고 내려온다면 오히려 이제, 어, 전량 매도하는 전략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요. 어제 제가 천여 개의 종목을 필터링 하다가 그 중에 어제는 십일 신고가 종목 중에 실적과 재무상태가 좋은 종목 삼십 개를 골라서 저희 가입자분들이 볼 수 있도록 커뮤니티 멤버십에 올려놨으니까 한 번씩 참고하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일 위부터 오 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십일 신고가 저희 일 위의 종목은 하이트진로입니다. 뭐라고요? 하이트진로. 자, 하이트진로는 계속해서 우하향, 이럴 때는 사는 거 아니다가 지금은 저점을 높여가면서 어찌 보면 이십일선 대응하면 어떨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 지금의 가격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바로 여기 대량 거래, 바로 여기죠. 예, 원고 투고. 자, 거래량 실으면서 이것을 돌파한다면 일봉상으로는 더더욱 좋은, 아, 흐름을 볼 수도 있겠다라고 하는 점. 다만 깬다면 그때는 단기적으로 매도, 이런 부분들도 한번 고민해 보길 기대합니다. 이십일선은 생명선이다. 중요한 선입니다. 자, 주봉이죠. 주봉은 거의 뭐 삼만 팔, 구천 원대부터 내려오기 시작해서 만 팔천 원, 반토막 이상 났다가 이제 아마 요, 요런 분위기로 가지 않을까. 거래량이 증가하는 모습도 좋아 보인다. 안정적이다라고 하는 측면에서 하이트진로도 좋아 보입니다. 하이트진로의 점수는 구십오 점 갑니다. 자, 여러분 오늘 저희 이 위 종목은 신세계 인터내셔날입니다. 뭐라고요? 신세계인터내셔날. 자, 신세계 인터내셔날의 일봉입니다. 지난번에 한번 흐름이 좀 좋게 가려고 했다가, 네, 다시 한번 재차 하락, 저점을 조금 높여갔다가 최근에 다시 한번, 예, 상승하는 추세, 거래량도 증가하는 모습은 좋아 보인다라고 하는 점이죠. 사실 개인적으로 놓고 본다면 이런 것들은 전부 다 손바뀜, 매집의 흔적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고요. 요번에 이제 주가를 잘 올려서 전고점 이만 원을 만약에 돌파하는 자리가 온다면 이 자리는 절대, 어, 놓쳐서는 안 되는 자리. 주봉은요.
자, 주봉은 사만 천 원부터 쭉 내려서 반토막 이상이 더 났죠. 만 사천팔백삼십 원. 그리고 원바닥, 투바닥 올라가면서 라고 하는 그런 부분이 있는 건데 거래량도 증가하면서 지금의 가격은 뭐 전혀, 예, 부담스럽지 않다. 그런 측면에서 신세계인터내셔날 저희 점수는 구십사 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저의 삼 위 종목 에스에이엠티. 뭐라고요? 에스에이엠티. 자, 에스에이엠티의 일봉입니다. 주가 이제 하락 추세에서는 사는 거 아니고요. 여기서는 이제 매집의 흔적이라고 하는 점이 있고요. 일단 관건은 여기 대량 거래, 여기를 돌파해야 되는데 이미 돌파한 것은 강점. 그리고 다시 한번 이제 거래량 증가하면서 이십일선 대응하면 어떨까라고 하는 생각이 드는 종목 에스에이엠티 주봉은요. 자, 주봉은 한 오천육백 원대부터 계속 떨어져서 한 반토막 이상 더 난 거죠. 예, 그래서 지금은 이제 상당히 안정적인 가격. 그래서 상당히 안정적으로 보인다. 저희 점수는 구십삼 점 에스에이엠티. 자, 여러분 주식 강의 등 광고 두 개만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밤 십이월 십삼일이죠. 오늘 밤 일곱 시 저희 용산학원에서 일 년 투자클럽반 강의를 진행합니다. 경매를 위주로 주식, 엠피엘, 온비드 공매, 세관 공매 등등 일 년 동안 사실상 거의 프리패스반 강의다라고 하는 점. 그래서 기회가 된다면 오늘 밤 일곱 시 용산학원에서 뵙기를 기대합니다. 이천이십사 년도에 뭐 이를테면 주식, 경매, 부동산 등을 통해서 수익을 내고 돈을 벌고 싶다면 저 일 년 투자클럽반 가성비는 갑 중에 갑이다. 함께 하시길 기대하고요. 자, 십이월 이십삼일 토요일 밤 주식 삼 개월 프리패스반 강의를 진행합니다. 주식 투자에 대한 자생력을 기르는 강의입니다. 자, 강의 공지는 제가 운영하는 네이버 카페 설춘환캠퍼스 강의 공지란을 참고하면서 네 번째 종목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사 위 코웨이입니다. 뭐라고요? 코웨이. 자, 코웨이 일봉이죠. 사부작 사부작 이를테면 이제 팡팡으로 갔다가 중요한 것은 다시 이것을 전고점을 돌파했다라고 하는 점이 굉장히 매력적. 자, 이런 종목은 차트상으로 놓고 본다면 자, 여기 오만 사천 원, 오만 사천 원 또는 오일선, 십일선. 자, 이 위에서 논다면 매수 홀딩. 그러나 깨진다면 단기적으로는 매도. 이런 부분들만 잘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주봉은요. 자, 주봉은 대충 팔만 사천 원대부터 반토막 이상 났죠? 예, 그러다가 요런 흐름을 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 종목 코웨이. 점수는 구십삼 점 정도. 여러분 오늘 저희 마지막 오 위 가비아입니다. 뭐라고요? 가비아. 자, 가비아는 사부작 사부작 지금 이제 팡팡으로 가고 있고요. 고점에서 윗꼬리 좀 달아서 약간의 좀 조정 눌림목 가능한 그런 시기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고요. 이런 종목은 지금 여기 만 육천 원 위에서 놀아주고 오일선 또는 십일선까지 보면 어떨까라고 하는 점. 일단, 어, 여기를 깨지면 무조건 팔아야 될 것 같고요. 또 십일선 깨지면 팔고 위에서 놀면 매수 홀딩, 이런 부분들만 잘 정하면 될 것 같고, 자, 주봉이죠? 주봉은 사실상 신고가 상당히 매력적이다. 곧바로 갈 거냐, 조정 눌림으로 갈 거냐, 다시 한번 슈팅을 충분히 때려줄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 종목 가비아. 그냥 차트상으로 놓고 본다면 오히려 가비아가 구십오 점으로 오 위가 아니고 일 위도 충분히 가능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 건데, 곧바로 갈 거냐 이제 조정 눌림으로 갈 거냐 그런 부분들을 잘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아, 오늘은 제가 또 가장 선호하는 스타일 십 일 신고가, 또 제가 가장 또 신뢰하는 종목이기도 합니다. 단기 매매를 또 좋아하고 잘하는 분들이라고 한다면 십 일 신고가 종목을 주목하기를 바라고요. 그런 가운데 추세, 일봉과 주봉, 또 그러한 가운데 실적이 좋은 그런 종목들 위주로 여러분들이 관심 종목에 담아두었다가 정말 좋은 타이밍이다 그러면 진짜 그때 매매해서 좋은 수익을 내길 바랍니다. 더불어서 항상 우리가 주식을 매수할 때부터 항상 익절과 손절에 대한 기준 꼭 정하자. 그리고 도달한다면 매도 버튼을 누르자라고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사실 여러분, 주식 투자에 정답은 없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주식 투자가 더욱 설레이고 멋진 재테크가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 유튜브 설춘환캠퍼스 구독자 여러분들, 오늘도 모두 홈런을 기대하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돈 많고 실력 있으면 살기 좋은 나라 대한민국. 여러분, 유튜브는 설춘환캠퍼스, 오늘도 급등을 기대합니다. 파이팅!